오, 클린하죠. 쇼이치랑 쇼우가 없는 게임. 이런 판은 솔직히 순방 못한다? 그럼 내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진짜 공장에 사람도 없는데. 이번 판? 뭐 최소 이 등 하겠습니다. 삼 등, 최소 삼 등 하겠습니다. 못할 수가 없어 사실. 왜냐면 두 명, 오케이, 두 명까지도 괜찮아. <laughs> 어, 내가 한 거야. 세 명? 이러면은 사 등. <laughs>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어, 만두나 실컷 먹고 싶구만.
근데 이 자리가 좋은 게 뭐냐면 이쪽으로 가면 돼가지고.
공장이니까 요리 도구로 쓸만한 게 좀 있겠지.
그거 내가 차단한 거 아니다. 도배성 차단이에요 그거. 나이트봇이 대신 한 거예요.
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?
이모티콘을 많이 쓰면 그렇게 되더라고. 이모티콘이랑 특수 특수 문자.
뭐가 들었지?
나는 모르는 일이요.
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? 쓸만할 것 같구만.
네, 그것도 안 된다고 한 거야 왜?
버섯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말이야.
진짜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.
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? 나뭇가지로 젓가락을 만들어 볼까? 조금만 더 만들어 보면 감을 잡을 수 있겠는데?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?
오, 좋아요.
써보고 싶으면 돈을 내. 뭐가 들었지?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. 포도주는 마셔도 좋고 요리에 써도 좋지. 달군 돌로도 요리를 만들 수 있지. 급한 대로 써야겠구만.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. 고기 요리는 내 전문이지. 뭐가 들었지?
오, good. 이렇게 잘 풀렸다? 이러면은 늑대한테서 미스릴도 나와. 이런 판은 이렇게 잘 풀리면.
이만하면 명품이지. 물이 깨끗해야 요리를 할 수 있다고. 그렇죠. 내려찍기. 도축도 요리의 일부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안 나와 이거.
<laughs> 아쉽.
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?
어, 그거 미스를 하나 주는 거 그거 어렵나 그거?
챙겨는 둬야겠어.
이걸 안 주네.
으이차!
정이 없어요, 정이.
힘차게! 으이차! 날아간다! 그렇자! 때려찍기!
뭐,
쓸만한 게 있다.
몇 퍼죠?
생존자가
운이 나쁘지 않군. 챙겨는 둬야겠어. 조금만 더 만들어 보면
필요 없는 사람이야. 아, 다른 거 하지. 저도 한때는 미스릴보단 뜨거운 오일을 더 좋아할 때가 있었어요. 지금은 미스릴이 더 좋아. 이게 이답이 히트인 걸 알았거든. 왜냐면 쇼이치가 요새 뜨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상관없었거든. 미스릴 별로 필요 없었는데 쇼이치 상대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 쇼이치가 한창 쇼이치가 많아. 지금 랭킹 일 등, 이 등이 저거더라고. 쇼이치더라고요. 그만큼 이 공장 시작이 폐사율이 너무 줄어버렸어요. 원래 쇼이치가 성능은 좋은데 그래도 그나마 이게 폐사, 폐사율 때문에 응? 너프를 좀 안 당했는데 아마 너프 먹을 것 같아요. 이번에 패치 때. 안, 안 쓰신다고. 아 근데 뭐 다들 뭐 하나쯤은 쓸만하지 않나? 도대체 무슨 실험체를 쓰시길래.
덩치가 커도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?
아, 오, 엄청. 어,
나뭇가지로 젓가락을 만들어 볼까?
버그인가?
으차! 뭐가 들었지?
아니, 그니까. 아 요새 근데 더 심해지긴 했어 확실히. 그 캠페인 효과가 없진 않아요. <laughs> 애들 시티 보면은 쓰지도 않는 라이터가 막 두 개 많으면 네 개까지도 들어있고 막 그래요. 아니 그냥 아하 하하호호 웃으면서 이제 그 영원의 트람 때 그냥 웃으면서 그냥 넘겼거든? <laughs> 아 진짜 하더라고. 그래서 비상이에요 비상. 쇼협회 지금. 그러니까 이게 라이터는 그냥 보이면 나도 그래요. 나도 쇼 아니어도 일단 들고 있게 돼. 왜냐면 언제 어디서 요리를 하게 될지 몰라.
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쓸만한 게 있다. 에... 날아간다!
까비?
으이차! 비키라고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챙겨는 둬야겠어.
빵이 맞냐? <laughs> 그니까요. 템 사실 근데 이렇게 끼면은 별로긴 하거든요. 근데 있어 보이잖아? 이러면 쿨감 좀 많이 부족해 지금 사실.
크루즈에서 요리를 했던 적도 있었는데.
끝이
어이차!
도망치다. 사냥을 시작이지.
내려기! 어이차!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. 요리는 내 전문이지. 뭐가 들었지?
사냥을 시작이지.
뽀링. 타키온으로 낄게요.
운이 나쁜 녀석이었군.
아마 저희 공 잡을 거거든.
크루즈에서 요리를 했던 적도 있었는데. 힘줄부터 잘라주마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두 번이 어렵나?
참으셨어야죠.
시체는 말이 없지. 생겨는 둬야겠어. 못하긴 했는데. 쓸만한 게 있나? 일단은 뭐 귀한 요리 재료 받는다고 항구에서 기다렸던 게 생각나는구만.
음, 상황은 좋죠. 킬도 먹었고 스택도 잘했고. 그리고 들은 상관없는 애가 먹었고. 이판 뭐 일 등 할 것 같네요. 이대로면 너무 무난해. 이제 공장에서 어느 정도만 나와주면 됩니다. 게다가 절이 열려있다는 거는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감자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
아뚜! 생겨는 둬야겠어.
배도 좀 더 가져올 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.
습니다.
통조림? 이건 음식이 아니야. 좀 할 거다.
불 뜰 때가 있나?
쓸만한 게 있나?
써야 돼. 또 꼭 가야겠나?
좀 할 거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키고 여기 늑대랑 아래 늑대 먹고 갑시다.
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?
감자 하나, 괜히 감질나게 하나 하면 템창 터지거든요? 이거 그냥 안 주고 갈게요.
으이차, 힘차게. 으이차, 이 고기엔 어떤 양념이 어울리려나? 챙겨는 둬야겠어. 좀 할 거다.
따숙 됐고.
으이차,
뚝배기만 나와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.
힘줄부터 잘라주마. 춤도 요리의 일부지. 날아간다. 덩치가 커도 잘 옮겨주는군.
저희 갔다 숲으로 갈게요.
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
할 거다. 좀 끈적할 거다.
할 것 같아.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
좀 끈적할 거다.
아깝네. 딱 점프가 씹혔어.
비키라고!
아마 뜨거운 맛을 봐가지고 안 오지 않을까?
아, 다시 한번 이번엔 진짜 죽거든. 오면 오히려 좋아. 쟤도 저 친구도 아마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쇼우랑 다시 싸우려고 하지 않을 거야. 이미 한 대 맞아봐서. 솔직히 위클 먹으면 다 도망가.
버섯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말이야.
저희는 초록 상자가 더 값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짜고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이 고기엔 어떤 양념이 어울리려나?
차갑게 조금만 기다려.
할 거다.
태울 테니까 전부 태울 거야.
날아간다.
차갑게 조금만 기다려.
볼만하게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까운 재료를 팔고 싶만.
울부짖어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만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위험했어요 확실히.
챙겨는 둬야겠어. 이 고기엔 어떤 양념이 어울릴까? 힘차게!
저 사람 잘해요 로즈너.
좀 끈적할 거다.
좀 까다로워 나딘이.
물이 깨끗해야 요리를 할 수 있다고. 물이 깨끗해야 요리를 할 수 있다고. 자, 내려찍기. 좀 끈적할 거다. 좀 끈적할 거다. 뭐가 들었지? 좀 챙겨가도 뭐라 하지 말라고.
일 등 한 것 같죠? 이렇게 되면 사실상
버섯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말이야.
나딘이 아드 대신 죽어준 거야. <laughs> 십칠 쑥. 이렇게 잘 큰 돼지가 십칠 쑥이면 말 다 했지.
아무도 없나? 에이, 번화가라더니.
리다 누구지? 뚜시맨님인가? 근데 <clears throat> 뚜시맨님 입가리기 풀었는데?
쓸만한 게 있나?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.
누구세요? 그니까 <laughs> 이게 아드 더 쫓아가려다가 나딘 소리가 나가지고 그쪽으로 돌린 거거든요.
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?
자, 일단 감상해. 싸울지 말지 네가 정해. 이제 갈 거지. 빨리 가. 확인했으면 저, 절로 가.
날아간다!
확인했으면 빨리 가. 그래 이 자식아.
조용한 번화가라 나쁘지는 않군.
이런 쇼랑 싸울 거야? 이백이십에다가 십칠 숙인데 야, 나랑 싸울 거냐고. <laughs> 그래 그래 그게 맞아 친구야. 그게 그거지. 어. 다 사랑이거든. 그래, 거기서 셋이서 싸우다가 어, 형한테 하나 와.
있겠지.
터지게 싸우는 중인 것 같습니다. 하나 탈주했고 싸울 때 형 가자 이제.
비키라고! 재료는 다른 곳에도 있겠지.
그니까요. 가자 지금이다.
으쌰!
준비가 됐어.
친구들 같이 좀 놀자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힘이 점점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어.
할 거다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우, 너무 맛있고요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거지. 내가 한다고 했어 안 했어? 최소 순방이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? 근데 난 우승해. <laughs> 야, 킬 다 먹었다.